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사야서 34장 1절로 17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사야 34장 1절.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역사를 향하여 진노하여 그들의 만국을 향하여 탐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하는 자는 내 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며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마르되 그 만상의 쇠자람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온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성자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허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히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죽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그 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순역수가 그 동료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에 이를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명령하셨고 모으셨음이라.
17절은 다 같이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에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말씀의 제목은 만국을 향한 여호와의 진노. 만국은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세계인데 하나님이 애당초 이 만국을 지으실 때 다 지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세상 것을 다 지배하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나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의 금령을 어기는 거예요. 마귀 역사에 쫓겨서. 그래서 그 사탄의 역사, 마귀 역사에 의해서 죽음이 들어왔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쫓겨나서 사망 세계로 빠진 거예요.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권고하고 책망하고 인도하셨지만 듣지 않으세요. 안 들어요. 그걸 에돔이라. 에돔. 에돔은 뭐냐면 야곱의 큰형이에요. 큰형. 야곱은 두 형제를 뒀는데 큰형이 에돔이고 에서고 작은 애가 야곱이에요. 에서가 육신적인 신자예요. 육신적인 신자. 하나님을 바로 안 믿어요. 육신적으로 믿는 거야. 예수를 믿어도 육신적으로 생활하는 거야. 그게 에돔이야. 그 에돔을 멸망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이삭의 그 자녀로서 장자권을 획득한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길을 잘 걸어가야 된다. 그 말씀 오늘 하시는 거예요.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일대지는 여호와께서 만국을 향하여 진노하심. 1절로 4절 이종수 집사님 읽어보세요.
이사야 34장 1절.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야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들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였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귀에 산들이 먹을 것이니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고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예, 세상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다 이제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세상을 무슨 성이라고 그래요? 장차 망할 성, 장망성이라고 그래요. 장망성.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이 두루마리 같이 말려서 만상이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 마름 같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이건 베드로후서 3장에도 나오고 계시록의 6장에도 나와요. 이 세상이 어떻게 장차 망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게 나와요. 그것도 한번 베드로후서 3장 10절로 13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계시록 6장 12절로 17절 계속 읽어보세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고.
예, 이 세상은 다 하늘축이 말리듯이 말려서 다 멸망당하고 우리는 다 부활돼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약속대로. 이건 성경학자 중에 어떤 학자는 이게 원자폭탄이 터져가지고서 세상이 다 멸망당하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거기서 이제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그래요. 아마겟돈 전쟁. 아마겟돈 전쟁은 마지막 전쟁인데 2만만이 싸운다는 거예요. 2만만은 2억이에요. 2억. 군사 2억이 한 군데 몰려서 싸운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것이 중동 지방에 지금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있죠. 그게 다 합치면 2억이에요. 2억 군사가. 거기다 중국도 들어가지, 소련도 들어가지, 미국도 들어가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란이 지금 핵폭탄 만들고 있잖아요. 거기 중국도 들어가고 북한도 들어갈 거라 아마. 중국 들어가는데 북한이 들어가요. 이제 소련이 들어갔는데도 북한이 들어가. 이제 지네들 다 안보조약 맺어서 같이 전쟁하게 돼 있잖아. 성도는 거기서 보호함을 받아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6장 12절 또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6장 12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 옮겨지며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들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예, 그대 진노의 큰 날은 하나님의 징계예요. 이 말세는 하나님의 진노인데 요한계시록 6장 18장 다 나와 있어요, 이거. 그리고 요즘에 기후위기 뭐 이런 거 다 거기 다 기록돼 있어요. 산이 뭐 말려간다, 이건 원자폭탄이에요. 이건 원자폭탄, 수소폭탄, 폭탄이 터져서 다 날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장망성이 거기에 우리가 의지할 필요가 있어요. 네, 거기에 의지하지 마세요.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나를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지 이 세상이 아니에요. 세상 세력과 연계돼서 자꾸 빠져들어가서 거기서 못 나오고 그러지 말아. 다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 마음이 평안하잖아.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재물이 없어도 평안해. 아무 문제 없어요. 평안해야 돼 무조건. 얼굴 보면 딱 알아요 벌써. 얼굴이 벌써 근심 걱정이 가득 차 있으면 그 마귀 역사야. 얼굴이 평안해야 돼. 암만 어려워도. 평안하면 하나님이 다 해줘요. 내가 그 예배 시간에도 여러 가지 예를 들었잖아요. 홀딱 망한 집안, 뭐 컴퓨터 장사하다 망한 사람 얘기. 다 잘 됐어. 지금 아무 문제 없어요. 평안해. 평안해야 돼. 그리스도의 평안이 함께 해야 돼. 그 평안으로 모든 환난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빠진 사람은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서 나중에 자살까지 하는 사람도 나오고, 아파트 뭐 몇 층에서 떨어져 죽은 사람도 나오고 그래. 평안하지가 않아서 그래. 그 마귀 역사가 있어서 자꾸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그런다고. 사람 찔러 죽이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그 마귀 역사에 마귀가 속에서 너 칼로 저 사람 확 찔러 죽여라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오게 한다고. 그건 아주 안 좋은 거야. 인태교 목사님은 자꾸 죽고 싶은 생각이 든대. 그래서 한강을 몇 번이나 갔대요. 몇 번이나. 실제로 자기 본인이 예배 시간에 간증을 해, 그걸. 근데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니까 그게 싹 다 사라진 거야. 진노의 큰 날이 이 세상으로 오지만 내 마음속에 먼저 오는 거야, 항상. 그걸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어. 이대지 김용일 집사님, 여호와께서 에돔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이 에돔 아까 설명했죠? 에서의 후손이 세운 나라가 에돔이야. 에서는 누구냐? 에서는 야곱의 그 저기 아니야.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했잖아. 장자권 뺏겨서. 5절로 15절 한번 읽어보세요. 김영일 집사님.
이사야 34장 5절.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척하게 마셨으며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노하는 그 지시기로 한 백성이 내리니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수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산 위에 에돔 땅에 있음이니라.
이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 세운 나라고, 이건 육신 신자, 육신적인 신자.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영의 신자가 돼야 되는데 세상에 빠져 있어. 그냥 한 발은 세상이고 한 발은 교회야. 이런 신자는 에돔이야. 에돔인데 하나님이 징계 내리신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28절로 29절 이거 읽어보시오.
갈라디아서 4장 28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르는 자가 성령을 따르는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육체를 따라 난 자, 성령을 따라 난 자. 육체를 따라 난 자는 교회를 믿어도 육신적으로 믿어요, 그냥. 성령을 따라 난 자는 육신을 떠나서 영으로 사는 거야. 그것이. 그런데 육체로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해요. 그게 에돔 나라인데 에돔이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그 멸망당하는 내용이 여기 37절부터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7절 읽어보세요.
들소와 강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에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성산을 위하여 시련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이나 밤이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새새 허무하여 그리로 지나갈 자가 영영이 없겠고 방아쇠와 곤수치가 땅을 차지하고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적에
예. 하나님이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워서 사람들이 혼란과 공허 속에서 산다는 거예요. 12절.
그들이 국가를 위하여 긴 띠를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세품이 자라서 측량의 불과 타조의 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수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신음처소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되 그 그늘에 머물며 송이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예. 그래서 에돔은 멸망당하고 사람은 없고 뭐 부엉이, 들짐승, 뭐 새들 뭐 이것들이 와서 산다는 거야. 황폐하게 된다는 거야. 우리 인간들도 하나님을 모시고 살 때는 하나님이 주장하시지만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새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요. 새들이. 방아쇠, 부엉이, 또 저기 타조, 솔개 이런 것들이 짝지어 살아. 새가 뭐예요? 뭘 뜻해요? 마귀야. 마귀가 들어와서 산다는 거야, 우리 속에. 그 에돔이야, 그게. 세상과 짝해나가는 신자들. 이게 에돔이야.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온다고.
3대지 여호와의 말씀이 성취됨 16절로 17절. 요거는 손사모 읽어보세요.
이사야 34장 16절. <clears throat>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예, 여호와의 책에서 신약과 구약 다 짝이 있다는 거예요. 다 짝이 있고 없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건 다 하나님의 입의 명령으로 이루어진 거고 그의 영이 이를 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은 창세기 때는 4,000년 전에 모세가 쓴 거 아니야. 시내산에서 말씀 받아서. 그 다음에 신약은 사도 바울부터 시작해서 야고보 뭐 베드로가 쓴 거 아니야. 그 다 성령의 인도로 쓴 거야. 그건 4,000년의 격차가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서로 짝이 다 있고 다 하나도 이 헛된 것이 없다는 거야. 다 하나님의 그 명령으로 다 된 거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래 무서운 거예요. 그건. 다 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 빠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다는 거예요. 17절 읽어보세요.
17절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예, 하나님이 그걸 다 예정하셨고 그 예정대로 다 나간다는 거예요. 그 예정이 지금 에돔은 멸망당하는 거예요. 세상은 다 멸망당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영해서 세상은 멸망당해도 우리는 의와 그의 나라와 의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함을 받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그런 믿음이 다 돼야 돼요. 이삭의 자녀, 약속의 자녀처럼 살려는 거야. 에돔처럼 세상에 짝하고 나가지 말라는 거야. 다 멸망당하니까. 왜 멸망당하는 데 서요? 왜 영생의 길로 걸어가야지. 그렇지 않겠어요? 육신 중심으로 사는 믿음은 그거는 하나님이 인정 안 해요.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야 돼. 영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는 이미 죽은 거고 자기 속에 있는 그리스도로 살려는 거야. 그게 오늘 말씀의 중심이에요.
꼭 그렇게 살아서 이 말세는 장망성 다 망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해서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이 다 돼야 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만국을 진로하셔서 다 멸망시키고 장차 망할 성으로 장망성이 되게 하시고 에돔은 멸망당한다 했습니다. 믿는 자들이 육신적으로 살지 아니하고 영으로 살아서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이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명예를 따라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다 용서해 주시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영으로 영생을 쫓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20장 하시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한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안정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잠깐 그 오전에 광고했듯이 군포말씀교회 달력이 나왔어요. 그래서 1인 그 가구당 두 부씩 기준으로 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가실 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적으로 좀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좀 남는 거는 저기 전도에 쓸 거예요. 또 나오다 안 나오신 교인들도 있잖아요, 지금. 이종수 집사님 그쪽에도 몇 명 되죠? <laughs> 그 다 한 번씩 갖다 주세요. 갖다 주고. 자, 그럼 그만 마치겠습니다.